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 이승용입니다. 집중을 못하는 이유가 유전 때문일 수도 어수선한 환경 때문일 수도 있지만 오늘은 우리 아이의 안정적인 두뇌 발달을 확인을 통해 집중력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집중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뇌에서 크게 각성, 주의전환, 정보통합, 주의 집중 이 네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이 네 가지 단계가 각각 잘 유지가 되면은 집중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특정 단계에서 문제를 보이게 되면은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네 단계 중 두 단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각 단계에 맞는 솔루션도 같이 말씀드릴 테니 지금부터 귀 쫑긋하시고 집중해 주세요. 자, 첫 번째 각성 단계입니다. 인간은 외부의 자극을 감각으로 인지를 하고 그에 반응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자극을 감각으로 받아들이려면 우리 뇌에서 각성을 담당하는 곳의 전기 스위치를 ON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러한 각성을 조절해주는 곳이 뇌 심부에 있는 망상체라는 곳인데요. 첨부 사진 확인해 주세요. 망상체에서는 각성과 더불어 우리 수면의 밸런스를 조절합니다. 고로 안정적인 집중력을 위한 첫 단추는 우리 아이 수면 컨디션을 확인하는 것인데요. 저녁 9시나 10시가 되면은 자연스레 하품을 하면서 잠잘 준비가 되는지, 잠이 들면 아침까지 인기척이나 불빛 소리에 잘 깨지 않고 푹 자는지, 일어날 때는 큰 어려움이 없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수면의 어려움을 이렇게 겪는 경우에는 이제 환경적인 부분들을 조절해 주시면 좋은데요. 대표적으로는 암막 커튼, 아로마 향, 미온수로 목욕하기, 낮잠 시간을 조절한다든지, 저녁 8시 이전에 활동을 좀 더 증가해주는 방법들이 있고, 두뇌 자극 방법으로는 호흡 훈련, 그리고 직접적인 마사지, 그리고 이완 훈련 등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완 훈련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완 훈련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GOD의 박준형 씨 있죠. 맨날 괄약스 하면서 엉덩이 힘을 빡 주는데, 그거와 같이 특정 부위에 힘을 강하게 줬다가 서서히 풀어주는 거가 바로 이완 훈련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리 상완 이두에 지금 그냥 이미지적으로 생각만으로 힘을 한번 강하게 준다라고 생각해 보실게요. 자, 상완 이두에 힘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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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하고 천천히 힘을 빼주시고요. 이번에는 왼쪽 발에 집중을 해볼게요. 왼쪽 발이 뜨거워진다, 뜨거워진다. 왼쪽 발이 온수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되게 뜨거워지고 따뜻하다.
자, 이제 서서히 다시 풀린다. 이런 식으로 근육을 수축 이완을 하든지 아니면은 뜨거워졌다 차가워졌다 이런 감각적인 부분들을 인위적으로 저희가 느끼면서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이 이완 훈련의 핵심입니다. 어때요? 어렵지는 않으시죠? 자, 이런 식으로 수면의 패턴이 망가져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이완 훈련들을 평상시에 많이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겠고요. 두 번째, 주의 전환 단계인데요. 감각을 인지하는 각성 후에는 주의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전환시키는 주의 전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주의 전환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감각 정보를 각각 분리해서 선택적인 집중을 해나가는 것인데요. 이때 중요한 감각 중에 하나가 바로 시각과 청각입니다. 특히 시각적 주의 집중을 조절해주는 중뇌의 상구는 주변의 사물을 중심 시야로 옮기는 데 필요한 안구의 운동을 통제함으로써 안정적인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이 기능이 불안정할 경우 주변 시야가 너무 활성화돼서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것저것 주의가 분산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가만 보면 집중 못하고 여기서 꿈지럭거리면 여기 막 갔다가 저기 꿈지럭하면 여기 바로 주의 전환이 이루어지잖아요. 그게 바로 중뇌의 주변 시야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어서 그래요. 나아가 중뇌의 하구에서는 우리 이제 청각적인 반사를 조절을 해요. 음의 고저, 데시벨, 소리의 방향 등을 이제 인지를 하게 되는데, 이 중뇌가 예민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리에도 예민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의 집중에 있어서는 이런 시각과 청각에 대한 정보 처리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런 시각과 청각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시각 협응 운동 하나만 확인해 보면은 시각적인 주의 집중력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엄지손가락을 펴가지고 가운데 눈을 이 엄지손톱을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내 코앞으로 가져오는 거죠. 이때 두 눈이 안정적으로 잘 모이는지 아니면은 모였다가 눈이 반대쪽으로 튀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안정적인 시각이 잡혀 있는 경우는 두 눈이 잘 모였다가 퍼지고 모였다가 퍼지는데, 이게 잘 안 되게 되면은 흔들리면서 눈이 협응이 잘 안 되거나 혹은 반대쪽으로 튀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각적 주의 집중력이 약하거나 주변 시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시각 협응 운동을 집중적으로 많이 해주시면 돼요. 한 번 할 때 10번 정도 해보시고요. 10번 중에 3번 이상 눈이 튀는지를 확인해 주시면은 내가 시각이 안정적인지 불안정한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청각인데 음악을 들을 때 특정 소리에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음악의 가수의 목소리에만 집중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타 소리에만 집중을 한다든지, 바이올린 소리에만 집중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나의 목소리, 하나의 소리에 집중해서 청각적인 집중을 가져가게 되면은 선택적인 청각 주의 집중력이 향상이 되면서 청각 안정화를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 번 더 오늘 배웠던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정보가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추천 영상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와 네 번째 단계의 정보 통합과 주의 집중 단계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다음 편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